vray 안에서도 있지 않을까요? 제가 vRay를 안 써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같은 Arnold이기 때문에 티엑스로 변환시켜주는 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없을 리가 없어요. 예. 어떤 식으로 이제 바꿔줄까가 이제 관건이겠죠. 뭐 maya 같은 경우는 render 할 때 자동으로 이쁘게 이쁘게 올라가게끔 살짝 break-up을 좀 high frequency를 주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할 필요 없이 살짝 break-up을 주실 수 있는데 그런 break-up을 살짝 얹어 놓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. 이게 만약에 빨간색이었다라고 했을 때도 완전 생짜 빨간색이 아니고 약간 어두운 빨간색과 밝은 빨간색, 아 진짜 procedural 같으면서 아닌 것 같은 그 느낌 있잖아요. 그 느낌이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엣지 부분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데 curvature map을 아예 쓰지 마시던가 진짜 막 요런 부분에 어떤 되게 iconic한 스크래치가 하나 딱 가 있다던가 아니면 procedural을 쓴 뒤라도 procedural을 쓴 뒤라도 그 위에다가 이런 큰 break-up을 하나 그냥 생뚱맞게 탁 넣는다던가 아니면 위에 막 큰 반점같이 막 이상한 break-up을 위에 하나 떡 넣는다던가.